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모하비죠. 모하비 영상이 좀 있지만 그래도 다른 분 거 한번 찍어달라 그래서 십칠 년식이에요. 십일만 킬로 타셨고, 어, 뭐 다 아시다시피 좀 답답하게 백 킬로미터까지가 너무 답답하게 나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더 모하비는 더 하고요. 더 모하비는 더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류 전압 안정기 하나, 그리고 흡기 쪽에 두 개, 그리고 배기 쪽에 세 개, 이렇게 해서 여섯 개가 장착이 되고요. 어, 요것도 장착 끝나고 차주분하고 한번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같이 주행을 하면서 금방 바뀌진 않거든요. 이제 조금, 조금 이제 움직여야 차주분이 표정이 달라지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가볍게 나가고요. 글라이딩도 어떻게 되나, 변속 충격은 있나, 그런 거 다 확인할 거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 일단 저항을 싹 없애주니까 그 부드러움을 또 차주분께서 느낀 거를 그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이 기대를 만땅하고 오셨는데, 어, 차주 사장님하고 같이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어떻네요, 사장님, 이 차가?
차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주로 그 이제 이제 연비 운행을 하기 때문에 원체 그 연비 쪽으로 신경 쓰다 보니까 또 이런 또 비슷한 회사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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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쪽에다 이제 처음에는 견적을 한번 봤어요.
네.
근데 저로서는 뭐 도저히 뭐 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더라고요.
네.
음, 상상 외로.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다가, 아, 제가 이제 작년 이 똑같은 차인데 작년 연말쯤에 사고가 나가지고 그 폐차시키고 다시 이제 중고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제 이 차가 좀 보시다시피 연비가 좀 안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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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구, 구 점 육 킬로미터 찍으셨네, 올 때.
네.
그죠?
예, 아니 보통 십 킬로미터는 나오, 나와요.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네, 네. 그럼 출발 한번 해보실까요?
예, 일단 해봐야 알죠.
네.
<laughs> 이제 이게 바로 이렇게 그 저 효과가 있습니까?
네, 한번 가보실게요. 제가 백날 말씀드려봐야.
아, 예, 그렇죠.
네.
예, 제가 이제, 예,
조금 늦게 오는 차도 있고, 근데 요즘 조그마한 차들은, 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바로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 정도로도.
예, 근데 지금 딱 스타트를 딱 해보니까 굉장히 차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예, 그런 느낌이 딱 오네.
네. 네. 초반에 그 정도는 다 느끼는 거니까요.
예, 예.
계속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가 저 뭐 좋다는 그 뭐 냉각수라든가 또 연료 첨가제 또 코팅제 안 써본 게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수명이 한 달 정도?
네.
보시죠.
그래서 아, 무슨 효과가 있겠나. 이게 처음에 이제 이런 식 생각을 했는데,
저기서 우회전이요? 브레이크를 너무 자주 밟으시는데요?
브레이크?
네. 그냥 악셀 떼고 가만히 계셔도 저까지 가는데.
아니, 아, 그, 그 정도는 아닌데, 차가 조금 많이 쭉쭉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자주 밟으시는 거예요?
예.
네. 그냥 좀 차간 거리 두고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악셀을 미리 뛰는 연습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연비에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네. 일단 쭉 밟아보시죠. 뭐 시험이니까. 여기서 발 떼실게요. 악셀. 발 떼시고 저 밑에 끝까지.
예.
그냥 어차피 내리막이에요.
예.
그냥 끝까지 가실게요. 악셀 굳이 안 밟아도 되겠죠? 평소보다 미끄러지는 건 어떠세요? 글라이딩.
그러니까 지금 미끄러지는 게 내가,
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기서 우회전이요. 악셀 안 밟고 계속 가시는 거죠?
예.
평소하고 많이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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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속력이 안 떨어지네.
네. 그런 운전을 많이 하시면 평지에서든 이제 여기서 오르막이에요. 여기가 상당한 오르막인데 여기서 느낀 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음.
오르막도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갈 겁니다.
<laughs> 이게 좀 물건인데, 이거.
물건이에요. 오르막도 뒤로 처지는 게 전혀 없죠.
예, 아, 아니, 이게 이상하네.
여기는 더 오르막이에요. 악셀 떼어보세요. 네, 쭉 올라갑니다. 그래도. 네, 이제 고속도로 올라왔으니까 한번 밟아보세요. 지금 백 킬로미터. 이런 데서 굳이 밟을 필요 없죠.
예, 예, 아, 뛰었어요.
뛰어보세요. 아, 뛰었어요?
예, 예,
쭉 가죠. 네. 유지, 어차피 조금 내리막은 밟을 이유가 없죠, 뭐.
음.
그래도 백 킬로미터를 유지하죠.
자, 밟아보세요, 이제. 평소 밟으시는 대로 가시는 거죠?
예, 예, 평소 하던 대로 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조금 덜 밟는다고 할까? 뭐 그런 느낌인데.
네.
예,
악셀을 평소 예를 들어서 십이면 오를 밟았는데 한 이, 삼만 밟은 느낌.
예, 예, 예. 예, 예.
네.
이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선생님 요 차의 저항이라는 걸 싹 없앤, 없앤 거니까요. 그래서 주행 출력이 상승되는 거니까 전하고 다른 점을 조금 얘기해 주세요.
음, 음.
시청자도 알 수 있게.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이걸 이제 바로 이제 설치를 하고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 처음에 딱 앉아서 스타트 딱 해보는 결과가 차가 엄청, 첫째는 엄청 부드럽다는 거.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평상시보다 예, 악셀레터를 좀 덜 밟는 느낌.
네.
그리고 차가 어, 예를 들어서 발을 떼고 있으면 백 미터를 갈 걸 갖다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더 미끄러진다는 거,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 현재.
네. 네. 우선 우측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와 닿는 게 그렇네요.
네. 자, 여기서 발 한번 떼어보세요. 엑셀.
아, 뛰었어요.
네, 오르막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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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떠세요, 오르막? <laughs>
그러니까 힘이 안 떨어진다니까.
네.
예, 힘이 일단 안 떨어지는데, 예, 예.
평소대로 오시면서 이제 이제 연비운전, 연비운전 하신다 그랬으니까 연비운전 하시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상승됩니다.
평소대로요. 예, 예. 이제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조금 그 느낀다고 할까요?
네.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네. 저기서 우측으로 나가실게요. 빨간불이니까 어차피 악셀 띄시고 저 끝까지 가시면 돼요.
예, 예. 아니, 이게,
악셀 띄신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그 암페어를 그 이렇게 한 번씩 내가 보는데, 악셀을 다 밟을 때 암페어가 현저하게 안 올라갔네.
네.
직진이죠?
네.
아무리 평균이 되게 천오백은 내가 밟았는데 지금 한 천이백 정도 이런 상태로 가고 있네.
저희가 뭐 전자장치를 건드리는 것도 아니고 자연 흡배기 장치로 해서 그 구간을 잘 찾아서 넣은 거니까 오로지 그거 하나입니다.
예. 그러니까
미션이 기어가 바뀌는 건 어떠세요?
그거 전혀 못 느끼겠는데.
네.
왜?
왜 그러냐고요?
<laughs> 예, 나 좀 이해가 좀 안 가요.
자, 평소에, 평소에 차가 갈라래고 기어는 바뀌어야 되고 차는 무거워서 안 갈라래고 저항 때문에.
예, 예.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변속 충격이 있, 있었던 거예요. 그 변속 충격이 없어서 저항을 없애버리니까 차가 앞으로 가면서 미션이 기어가 바뀌니까 변속 충격이 없는 거고요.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느끼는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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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를 전혀 이제 느낄 수가 없으니까, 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제 이런 거를 좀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예, 운전을 하다 보면 이렇게 툭툭 이렇게 기어를, 아, 저, 저, 예, 기어 변속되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이게 전혀 그런 게 없네.
네. 그렇죠. 뭐 차주분들이야 뭐 다 그렇죠. 네. 그렇죠. 여기서 우회전. 그래서 많이 장착하시는 거죠.
음. 그- 그게 그거하고도 연관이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난 저 제가 지금도 생각하는 거는 지금 이제 무동력이잖아요, 그죠? 지금 설치한 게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네.
동력이 없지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좌측에. 그렇죠. 동력이 없죠. 있으면 안 되죠.
근데 동력이 없는데 왜 이거 이런 효과가 이런 효과가 날까 싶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전에는 다 이제 선풍기 방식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서큘레이터 방식이니까 아무래도 저항이 더 없죠.
예, 예, 예. 아.
자, 이렇게 시운전을 마쳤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써주세요. 너희들이 하는 거를 그렇게 그게 효과가 있다면 대기업은 왜 안 하겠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모하비 더마스타 달려있죠, 케이나인 달려있죠, 셀토스 달려있죠, 포터 달려있죠. 적용 많이 됩니다. 근데 왜 그러느냐? 여러분, 제조사는요, 정부가 규정해준 대로 차를 만들 뿐입니다. 그죠? 더 이런 애프터 마케팅에서 차 성능을 더 좋아지게 하는 거는 우리 몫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개발해서 하나하나 구간 찾아서 장착을 하는 거고요. 무조건 대기업이, 대기업이 다 하지 않겠냐? 그럼 뭐 대기업이 다 먹고 살겠죠. 그 주-, 중소기업이 모여서 대기업이 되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그죠? 어, 많은 차종들이 다 장착돼 있으니까 그 정도 생각해 주시고요. 저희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놨습니다. 뭐 저희 뭐 장착점도 올려놓고 그리고 어떻게 생긴 모양도 올려놓고요. 그런 걸 많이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